네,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교수님 성함이나 담당하고 계시는 과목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법학과 한지영 교수입니다. 제 이름이 여자 같아서 혹시나 여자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성별로 어, 남성입니다. 그리고요, 어, 저는 그 지금 제 전공은 지식재산권, 그래서 특허라든지 저작권이 제 전공이고, 우리 법학과에서는 그 외에 과학기술과 법도 강의를 하고요. 어, 그리고 일 학년 과목으로서 법학 입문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첫 번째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어떤 교수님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네. 저는 학생들이 저를 아주 좋아하는 그런 <laughs> 교수님으로 남고 싶고요.
네.
그리고 특별히 그 학생들이 이제 졸업한 이후에도 언제든지 이렇게 기억해서 어, 저를 찾아와 줄 수 있는, 그래서 어, 시간이 이십 대가 지나고 취업을 하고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돼도 아, 그 교수님 하면서 좋은 어떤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리고 또 언제나 또 생각하면 기분 좋아지는 그런 교수로 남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이 가장 가치를 두거나 교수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법 조항이 혹시 있으신가요?
음. 어, 저는 뭐 제 전공이 지적재산권이긴 한데, 에, 헌법 제십 조, 어, 인간의 존엄성, 그리고, 어, 또한 그 행복 추구권, 누구든지 행복하게 살 그 권리가 있다고 저는 믿고요. 여러분도 한 명 한 명이 다 소중한, 어, 인격체로서 존중받아야 되고 행복을 추구할 그런 권리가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좀 저, 첨언해서 말씀드리면은, 어, 헌법 제삼십일 조 이 항, 이제 인간의 어떤 그 기본권이라고 하는 게 이게 일정한 범위 내에서는 그 제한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 국가 안전이라든지 질서 유지라든지 공공복리. 최근에 일련의 우리 사회 현상을 보게 되면은, 어, 상당히 보면은 뭐 표현의 자유라든지 이런 거에서 기본권이 조금 이렇게 그 공공, 공공 영역을 많이 좀 침탈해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헌법 제삼십일 조 이 항에 대해서 적절히 예, 국가 이익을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그 우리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이제 그래서 삼십일 조 이 항은 상당히 중요한 규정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사전에 미리 알려드리지 않은 질문을 준비해 왔는데 여기서 하나를 뽑으시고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한번 읽겠습니다.
네.
어릴 적 장래 희망이네요.
네.
아, 어릴 적 장래 희망. 아, 이거. <laughs> 어, 어릴 때 저는 뭐 교수가 되겠다고 하는 그 생각은 안 했고요. 어, 어릴 때는 음, 뭐 좀 그 웃기는 얘기인데 저희 어머니가 어, 어릴 때부터 이제 너는 의사가 돼야 된다 해가지고서는 어, 의사에 대한 그 꿈을 좀 꾸긴 했어요. 근데 특별히 의사도 뭐 어, 어떤 특별한 어떤 그, 그 전공을 얘기하셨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은 산부인과 의사였어요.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가 어릴 때는 뭔지 몰랐거든요. 근데 커가면서 <laughs> 아, 산부인과가 이렇게 임산부를 이제 출산을 도와주는 그런 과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런데 지금 제가 아, 뭐 의사가 안 된 거에 대해서는 뭐 저, 전혀 후회가 없고요. 지금 이렇게 법학을 하게 된 것도 사실 제가 원래는 제 고, 그 대학교 때 전공이 공학입니다. 공학인데 이거를 대학원 가면서 법학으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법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굉장히 매력적인 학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 인생에서 굉장히 잘 선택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이 법학을 여러분들에게 또 강의하고 연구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뜻이 있는 아주 어, 그런 좋은 어, 전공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법학과 학우들에게 메시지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여러분들 너무 그 못 봐서 참 아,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이 코로나 빨리 빨리 끝, 끝나가지고서는 여러분들 우리 교정에서 정말 행복하고 그 다음에 즐거운 얼굴로 아, 봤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우리 법학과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다 안녕.